몰라요.
응? 쟤는 몰빵을 할 줄을 몰라.
아, 네.
쌤한테 자꾸 보내. 자기 이겨보려고.
예. 형님 지금 동영상이야.
자기가 이겨보려고. 아니, 아니야. 형욱, 형욱.
동영상이라니까. 이따가 여기다 올릴 거야.
몰려.
디스하면 안 돼. <laughs> 아, 디스.
자, 남자들 리그죠. 코코 하나씩 걸고 명예가 걸렸습니다.
네.
과연 누가 이길까요? 짠짠짠짠짠.
게스트 최 이현준, 이현준, 게스트 이현준, 이현준,
자, 게스트 이현준, 이현준 선수와 최형우 선수의 아, 멋집니다.
최영 선수 한테.
멋집니다. 네. 스매싱! 불꽃 스매싱 걸렸습니다.
아, 형우 형 디테일이 떨어지죠.
아, 네. 약간 떨어집니다.
디테일이 떨어져. 예.
약간. 네. 네?
네, 사이즈 나오죠.
네, 슬슬 사이즈가 나옵니다. 어, 나이스 커버.
예, 수비가 좋아요.
수비가 좋습니다.
예. 이제 논다고요. 아, 맞죠? 아, 역시, 역시.
아, 네, 헤어핀도 좋고요. 아, 헤어핀 좋습니다. 헤어핀 좋습니다.
예.
이현준 씨라고 그랬었나요?
이현준.
이현준 씨 헤어핀 좋습니다.
예, 이현준.
네.
덩치도 좋아요.
덩치도 좋고 힘도 좋고 거기 디테일까지 있으니까 아, 예.
예. 예. 애가, 애가 넷이에요.
아, 네. 아, 정은 총무의 스매싱이 꽂혔습니다.
예.
정은 총무의 스매싱이 꽂혔습니다.
예.
아, 이거 불가사의입니다. 불가사의. 예?
예.
아, 네, 지금 생중, 생중계입니다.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음.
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어코 오늘. 아, 이거 아니죠.
맛있다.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되거든요.
네, 서브 넣고. 아,
맨날.
스매싱! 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이거, 뭐, 예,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정훈이가 지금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예, 제가 어깨뽕이, 어깨뽕에 있다니까.
어깨 힘을 빼라. 어깨에 힘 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하긴 3년 걸립니다.
예. 그렇죠.
어깨.
아, 아웃이야. 예, 아웃.
아웃입니다. 혹시 이거 힘만 센 거 아닐까요?